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콜게이트 토탈 프로 잇몸케어 치약 6개 묶음 놀라운 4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잇몸 건강을 위한 특별한 케어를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23,000원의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한 콜게이트 치약 5개 세트를 특별한 가격 21,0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씨쿨 민트향으로 입안 가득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한 콜게이트 치약 175g 대용량 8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아이씨쿨민트 향으로 입안 가득 청량감을 더하고 12% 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한 콜게이트 아이씨쿨민트 치약 6개 세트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민트향으로 하루 종일 입안 가득 청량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 콜게이트 아이씨쿨민트 치약 5개 세트를 특별가 18,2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민트향으로 입안 가득 청량감을 선사.